안녕하세요. 중국어과 교수 류영하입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에, 오늘은 그 먹거리의 나라 타이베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먹는다는 거, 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어, 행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먹는 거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식은 문화의 총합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대만에 가서 무슨 문화를 어, 봐야 되느냐? 그럼 뭐 당연히 먹는 문화를 봐야 됩니다. 제가 이제 항상 제가 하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뭐 중국 가거나 뭐 대, 홍콩을 가거나, 가거나 대만을 가거나 또는 외국을 갈 때 반드시 가는 곳은 어, 시장입니다. 어, 로컬 마켓을 가야죠. 예, 시장을 가야 되고 골목 시장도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벼룩 시장을 가보면 그 나라의 문화, 역사 한꺼번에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대만은 어떻게 보면 또 야시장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으로서의 시장인 것 같아요. 낮에는 낮대로 시장이 있고요. 밤에는 밤에 또 시장이 있어요. 뭐 이건 하나의 산업이죠. 엄청난 산업, 산업입니다. 그, 그 중요한 대만을 유지하는 경제의 축으로서의 작, 작동한다고 저는 야시장의 어떤 경제적인 의미를 부여하는데요. 그렇다면 한꺼번에 가장 완벽하게 볼 수 있는 공간이 어디냐? 저는 이제 닝샤 야시장을 추천을 합니다. 거기 가서 그 뭐, 뭘 먹어야 돼? 예, 줄 서 있는 곳에 가서 줄 서시면 됩니다. 예, 네, 정확합니다. 그거 이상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그겁니다. 그리고 대만 야시장을 한번 돌아보면, 와, 대만에, 대만이 왜 먹거리의 나라인가? 이런 칭호가 붙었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나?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만인들이 아침 식사로 즐겨 먹는 달걀 전병, 뭐 군만두, 또 수전포, 어, 화덕만두, 예, 한꺼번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닝샤 야시장에 가시면요, 꼭 줄을 서셔야 되는 곳이 화덕만두집입니다. 화덕만두집에 특별히 닝샤 야시장의 화덕만두가 맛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화덕만두가 파는 곳이 많은데요. 이게 화덕만두는 막 모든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큰 이제 흙으로 만든 화덕에다가 만두를, 만두가 제법 큰 만두를 붙여서 안에서 이제 열기로 굽는 만두죠. 운전하면서도 먹을 수 있고요. 뭐 버스 타면 타고서 기차 타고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함으로 어, 저는 이 화덕만두를 한국에 가져오고 싶다, 그런 생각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화덕만두가 딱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팝니다. 근데 화덕만두 나오는 시간이 딱 그 가게 앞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몇 시, 몇 시, 몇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 시, 그 번호표도 배부합니다. 어, 그 시간에 그 번호표를 가지고 가면 만두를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대만식 소세지가 또 인기거든요. 대만 사람들이 왜 소세지를 만들었을까? 이게 아마 저는 제 생각에는 원주민 문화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그 돼지 내장에다가 고기를 채워서 이제 구워 먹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원시적인 원형적인 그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또 조금 큽니다. 또 크고. 그래서 대만식 소세지가 아, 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먹거리 중에 하나니까 닝샤 야시장에 가시면 화덕만두하고 소세지 맛을 꼭 보시고요. 음식을 먹어보면 그 나라의 문화, 그 지역의 문화의 어떤 특징을 어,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매운 것을 좋아하는구나. 아, 여기는 매운 것을 못 먹는구나. 예, 그거는 그 지역의 예, 풍속과 문화와 아, 풍토와 예, 그 사람들의 경험이 예, 모든 것이 모여 있는 거죠. 먹는 걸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사람하고 식사를 할 때, 친구들과 식사를 할 때 뭘 먹는지 뭘 좋아하는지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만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보면 대만 사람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속일 수 없는 하나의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을 대표하는 게 음식이거든요. 속일 수 없는, 자기가 속일래야 속일 수 없이 튀어나오는, 보여줄 수밖에 없는 자아를 표출하는 방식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이제 뭐 요즘은 아닙니다만 한국 사람들은 보신탕, 보신탕을 먹죠. 뭐 이거는 문화적인 차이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또 그것을 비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반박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분명히 어, 한국 문화의 일부라는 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비둘기 구이는 이제 어, 전에 제가 홍콩에서 문화적인 충격으로 이제 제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방을 하나 빌려서 있는 집에 집 주인이 매일 저녁에 퇴근하면서 어, 비둘기를, 비둘기 구이를 한 마리 사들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걸 어, 텔레비를 보면서 비둘기 구이를 어, 맥주와 함께 먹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이십 대니까 저는 한국에서는 비둘기 구이를 먹는다는 거는 생각도 뭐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저, 저는 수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토록 그 음식 문화라는 거는요, 굉장히, 굉장한 고집으로 정착돼 있습니다. 우리 몸에, 우리 머리에. 그래서 비둘기 구이를 제가 먹는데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예. 지금은 물론 맛있게 먹는 거죠. 그럼 대만 사람들은 뭘 먹느냐? 비둘기 구이도 먹지만 대만 사람들은 우리보다 상상을 초월하는 게 있습니다. 산하육이라는 것을 먹습니다. 물론 보편적이지는 않습니다. 이 대도시나 아니면 요즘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어, 나는 못 먹어봤다. 예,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하육. 산과 강에 사는, 강에서 나는 고기. 이런 의미겠죠. 그럼 산하육이 뭐겠습니까? 이게 쥐고기입니다. 예, 이거는 대만에서 시골에서 농촌에서 자란 사람들은 다 한 번씩 먹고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영양 보충의 하나죠. 우리가 어릴 때 개구리를 잡아먹었듯이 그 쥐고기를, 예, 구이를 지금도 어떤 식당에서는, 시골 식당에서는 판다고 합니다. 문화라는 것은, 음식 문화라는 것은 그 나라 그 지역의 정체성을 대표하는데 이렇게 다르다, 정체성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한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누가 맞고 누가 틀리냐? 이거는 의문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럼 한국인의, 한국인을 분석하려면 먹는 걸 분석해야 되는데, 한국인은 그러면 한국인은 왜, 예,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되느냐면, 한국은, 한반도는 농경 문화 위주였죠. 농경 문화입니다. 그럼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대만은 아니죠. 해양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왕이 굉장히 빈번했습니다. 천년 전부터 내왕이 굉장히 무역의, 무역의 통로였습니다. 서양과 동양의 어떤 흐름을 직접적으로, 다양한 문화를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죠. 따라서 다양한 음식 문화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것이 현재의 사람들의 정체성, 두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걸 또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중국, 홍콩, 대만 이 중화권에는 골목골목마다 만두집이 있습니다만은, 대만을 제가 만두의 나라라고 명명한 이유는 종류가 특별하게 많다. 예. 또 다양한 그 형태로 속, 만두 속도 굉장히 그 다양한 형태의 만두가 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요리 방법도 어, 그렇습니다만은 이 만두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고 속도 굉장히 다양하다. 그렇다면 이 만두의 발원지가 어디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궁극적으로 이게 원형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형이라는 거는 어떤 세계 각지의 모든 곳에 다 있다는 겁니다. 서로 종주국이라는 얘기는 하죠. 뭐 그러니까 인도가, 인도에도 지금 만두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또 중앙아시아도 있습니다. 러시아에도 있습니다. 예. 그 비슷한 게 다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게 만두냐? 아, 이거는 이 원형입니다. 그러니까 문명, 문명이 발생하면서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형태가 어떤, 어, 이 재료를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만, 넣어보자, 이런 발상이 이, 있었지 않을까, 이런 개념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있다. 어, 그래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대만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만두냐, 어, 만두는 뭐냐 하면 뭐 수전포라는 게 있는데, 어, 대만에서 저는 이제 생활할 때마다 아침에 나가면 근처에 반드시 수전포 가게, 만두 가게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만두 두 개 먹으면, 아니, 두 개 먹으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콩국 하나 하고 먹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어, 추천하는 건, 예, 벼룩시장을 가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벼룩시장의 의미가, 어, 굉장히 크죠. 그 나라의 옛날 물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에 관련된 모든 물건이, 아, 벼룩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타이베이에서 꼭 가봐야 할 벼룩시장은 푸허교, 어, 벼룩시장입니다. 푸허교, 어, 벼룩시장은 말 그대로 다리 아래에 있는, 푸허교라는 다리 아래에 있는, 어, 시장입니다. 새벽에, 새벽 다섯 시부터 노점들이 들어서기 시작합니다. 이게 대부분, 예, 물론 고정적으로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서 크게 하는 사람들이, 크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개인적으로 자기가 집에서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는 개인 판매상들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외국을 알려면 시장을 가봐라, 예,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대만을 알려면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골목시장, 야시장, 벼룩시장, 예, 요 세 군데를 제가 반드시 가보시라고 추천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